자, 장년부 여자 팔백 미터 결승 경기 두 바퀴 도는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아, 경기번호 칠십육 번 골든부 남자 팔백 출전하신 선수들 소집합니다. 박종식님, 김인혜님, 한태.
자, 이제 사 번 코로 빠져나오고 결승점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아, 골든부 남자 팔백, 팔백에 출전하시는 동작구의 박종식님,
오시는 분. 육생 거요?
전필수님, 그 다음에 안양시연합의 이영희님은 또 수비실 쪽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경기장에서 경기번호 칠십사 번 실버부 여자 팔백 미터 결승 경기 총 두 바퀴를 도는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삼십이 번 지윤아 목구.
그럼 뭐, 내가 이거는 내가 이렇게 해줄게. 어, 최준현님 이 등이다. 한 번 더.
오!
팀 없죠?
오오오오오오.
잘해 잘해 잘해요. 앞으로 가, 앞으로. 저거 오른쪽에 그러잖아요.
십사 번 김민기 마포구연합회, 십팔 번 최원열 목동 인라인클럽, 이십 번 정영식 최명희 인라인 교실, 이십이 번 윤.
이제 결승전 들어올 때는 막 찍어. 알았지? 빵빵빵빵빵 하고.
찍을게요. 시작. 왜 안 돼?
선수실 쪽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실버부 여자, 여자 지은아, 김명자, 김수현, 백기희, 박석기, 신혜롱님 실버부 여자 출전에 출전하시는 선수분들 바로 선수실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어, 시작. 뭐야? 시작.
아, 역시!
역시 나의 순대로.
자, 경기번호 팔십삼 번 중년부 남자 삼천, 삼천이백 결승 어, 출전하시는 김종태님, 이병석, 조준영, 박재동, 백인석, 박원규, 김, 아, 민병우, 차상범, 최한천.
일 등 했다라고 좀 써주세요. 했다요.
보조예요.
어, 쌍슈. 응, 그렇죠.
왜 있었는데? 아빠 나 일 등 했어. 하트.
진짜요?
예. 잘했지.
맞다, 맞다. 근데 이렇게 했을 때가 안 나와요? 그 사진 주.
아빠가 정 많이 정다. 응이라고 했.
그러게.
이백의 팔십삼 번 경기 어, 출전하시는 한마음의 박재동
자, 이제 마지막 한 바퀴 남았다는 종소리가 울릴 텐데요. 현재 선두는 이십이 번 한마음의 윤재민 선수가 선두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나 더요, 하나 더, 마지막!
경기번호 팔십삼 번에 출전하시는 한마음의 박재동님은 어, 스타트 라인 쪽으로 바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번만, 그리고 한 번만, 그리고 다른 사람.
자, 아직 트랙 내에는 많은 선수들이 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경기번호 팔십사 번 장년부 남자 삼천이백에 출전하시는 황복순, 손민홍, 이상봉, 박종우, 원유상, 양훈, 이명진, 박세준, 이태화, 조경호, 김용훈, 육관수, 김기황, 박정아.